안녕하세요. 하사촌 라디오 산야초 아지매 배학석입니다. 다들 어떻게 지내시나요? 날씨가 덥기도 하고 비도 오락가락하고 좀 상당히 좀 지내기가 불편하죠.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 자연이 주는 이런 환경을 어떻게 뭐 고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순응대로 살아가야 되겠죠. 예, 저는 오늘 저희 어머니 때에 먹던 음식, 그 토속 음식이고 자연 음식이죠. 야생 돌콩잎으로 물김치를 담아볼까 합니다. 이 물김치는 경남 지방에서는 이맘 여름 더운 날씨 되면은 보리 삶은 물을 넣고 된장 조금 솔솔솔솔 풀어 넣고 마늘 다져 넣고 양파 조금 넣고 뭐 다, 홍초이리 다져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김치를 담아서 먹었거든요. 약간 새콤하게 하루나 이틀 정도 숙성시키고 발효시킨 다음에 그래 먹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기억을 더듬어서 저도 돌콩잎 물김치를 담아볼까 합니다. 우리 집 언덕 아래에 묵은 밭에 돌콩잎이 내 좀 데리고 가자, 내 좀 데리고 가자, 나도 반찬거리 될 거다 이렇게 손짓하는 것 같아서 지금 비가 약 추적추적 오는데 내려가서 조금 따가 왔습니다. 물김치를 맛있게 한번 담아볼 생각입니다. 저 내려가 보니까 우리 토종 보리똥도 흐트러지게 열려가 있는데 요즘 뭐 개량종 때문에 외면을 받고 이거는 그냥 땅바닥에 떨어져가 그냥 자연으로 돌아갈 지금 상태인데 제가 하나 따 먹어보니까 달콤하고 떨떠름하지만 단맛이 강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주먹 따오고 돌콩잎도 이렇게 많이 따가 왔습니다. 이렇게 많이 맛있게 담아볼 생각입니다. 제가 담으면 선보일게요. 드디어 돌콩잎 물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어제, 어제 따와서 소금물에 살짝 재워서 물 빼놨다가 어제 늦게 보리 삶은 물을 가지고 담가 놓고 하룻밤을 재웠거든요. 하룻밤을 재운, 재워놓으니까 약간 새콤하게 발효가 조금 일어나면서 옛날 맛이 나더라고요.
아, 잠깐 이 물김치를 한 수, 국물을 한 숟가락 떠먹으면서 고인이 되신 저 어머니도 생각나고 옛날 어린 시절도 생각나더라고요. 저는 정말로 야생초를 사랑하는 사람인데 우리 사회는 대부분 재배 채소에 길들여지다 보니까 사람들도 이 야생의 풀들을 왜, 아, 저게 먹을 수도 있겠나 하는 생각을 가진 분이 몇 안 될 겁니다. 그런데 이 야생 콩잎이 원래 콩의 시조입니다. 이 돌콩이 없었다면은 우리가 지금 재배하는 콩도 없지요. 야생에는 어, 돌콩, 지, 어, 여우콩, 뭐 또 돌동부, 돌록두 이런 콩, 콩 종류들이 그러나 야생에서 잘 지탱하면서 이어나가, 명맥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야생을 접할 수 있는 겁니다. 옛날 방식 그대로 재현해서 만든 돌콩잎 물김치 한 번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것으로 돌콩잎 물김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